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난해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칠이 명으로 통계 작성 후 최저치를 기록하였고, 정부가 많은 예산을 투입해서 출산양육 지원책을 내놓아도 출산율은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나우앤서베이는 이에 대한 더욱 근본적인 원인 분석을 위해서 한국 미혼 남녀 결혼 계획이란 주제의 핫 이슈 설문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. 이번 설문조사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육일부터 오월 칠일까지 나우앤서베이 전국 미혼 패널 회원 오백 명을 대상으로 진행하였습니다. 결혼에 대한 귀하의 입장은 어떠신가요? 라는 질문에 데이트는 하고 싶지만 결혼은 하고 싶지 않다 가 삼십팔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왔으며 결혼은 필수다 라고 생각하는 응답자는 이십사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만약 귀하가 결혼한다면 상대 선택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? 라는 질문의 일 순위 응답 기준으로 품성 이십이 점 육 퍼센트, 경제 십오 퍼센트, 소통 능력 십사 퍼센트 등의 순으로 결혼 상대의 선택에서 품성을 가장 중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만약 결혼한다면 가사 분담 및 양육에 관한 생각은 어떠신가요? 라는 질문에 남녀가 협력하여 분담이 오십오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, 그 다음으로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조정 삼십칠 퍼센트 순으로 나타나 가사 분담과 양육에서 남녀평등을 선호하는 경향이 강하고 전통적인 성 역할에 대한 기대는 현저히 줄어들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만약 결혼한다면 결혼식은 어떤 형식으로 하고 싶으신가요? 라는 질문에 가족 친지만 참석하는 소규모 결혼식 오십팔 점 육 퍼센트, 결혼식 생략하고 싶다 이십육 퍼센트, 널리 알려서 대규모 결혼식 십사 점 팔 퍼센트 등으로 나타나 전통적인 대규모 결혼식보다는 소규모 또는 결혼식 자체를 생략하려는 경향이 매우 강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만약 결혼한다면 결혼 후 자녀 계획은 어떠신가요? 라는 질문에 여건이 허락하면 낳고 싶다가 오십삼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많아 실제로 자녀를 갖기 위해서는 경제적, 사회적, 개인적 여건 등을 고려하겠다는 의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꼭 낳고 싶다 십팔 점 사 퍼센트, 낳고 싶지 않다는 이십팔 점 이 퍼센트로 출산을 원하지 않는 응답자가 출산을 필수라고 생각하는 응답자보다 십 퍼센트포인트가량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출산 계획에 대한 질문에 대한 응답 결과를 성별로 분석해 보면 여성 응답자는 사십사 점 육 퍼센트, 남성 응답자들은 십사 점 팔 퍼센트가 낳고 싶지 않다에 응답해 남녀 간 자녀 계획에 대한 의견 차이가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만약 결혼한다면 귀하가 결혼하고 싶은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인가요? 에 대한 질문의 일 순위 응답 기준 정서적 안정 사십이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으며, 다음으로는 경제적 안정 십팔 점 팔 퍼센트, 부부간 대화 소통 십팔 점 사 퍼센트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만약 귀하가 배우자를 선택한다면 어떤 성격적 특징이 가장 중요한가요? 에 대한 질문의 가치관 일치 이십이 점 팔 퍼센트, 성실함 이십 점 육 퍼센트, 착함 이십 점 육 퍼센트, 소통 능력 십사 퍼센트, 능력 팔 점 사 퍼센트, 외모 칠 점 사 퍼센트, 유머 감각 육 점 이 퍼센트 순으로 나타나 배우자 선택에 있어 가치관, 성실, 착함을 능력이나 외모보다 중요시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귀하께서 결혼을 망설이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인가요? 에 대한 질문의 일 순위 응답 기준 경제적 문제가 오십삼 점 육 퍼센트가 가장 많았고, 그 다음으로 사생활 제약 십이 점 팔 퍼센트, 배우자와의 갈등 십이 점 이 퍼센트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본 설문 결과를 종합해 보면 결혼에 대해 전통적인 가치보다는 개인의 행복과 유연성을 중시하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결혼을 기피하는 가장 큰 이유는 경제 문제이며, 결혼을 하더라도 자녀를 꼭 낳아야 한다는 전통적인 가치관이 크게 변화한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온라인 설문 플랫폼 또는 패널 설문조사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. 엘림넷 나우앤서베이 담당자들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